이 복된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신약 성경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, 아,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제가 가진 성경책 신약 삼백십일 면에 있습니다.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. 그는 우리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<coughs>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 이 둘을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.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아멘. <clears throat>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화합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. 십사 절입니다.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. 아멘. 주님은 화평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. 우리말에서의 이 화평은 마음이 평안하다 또는 나라들이 서로 화목함을 나타냅니다. 하지만 여기서의 화평은 이 개인적이고 내적인 평안이 아닙니다. 헬라어 명사 에이레네를 번역한 말인데 불화나 적대 관계가 해소됨으로써 이루어지는 화합과 교제의 일체의 상태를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평화라는 말로 번역하는 말이, 어, 번역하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. 평화의 원천은 그리스도이십니다. 여기서 말하는 이 둘은 이방인과 유대인을 말합니다. 절대 하나 될 수 없는 둘, 원수와 같은 둘, 중간에 단단하고 큰 막힌 담이 있는 이 둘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. 그리스도께서 어떤 사역을 하셨습니까? 십사 절 초반에 보면 둘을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 십사 절에서 중반에 보면 중간에 막힌 그 담을 허무셨습니다. 십오 절 초반 계명들의 율법을, 어, 초반을 보시면 계명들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. 이뿐이 아닙니다.
그로 인한 결과로 십오 절에서 보면 한 새 사람이 창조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십육 절에서 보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하나님과 화해시키는 일을 하셨다라고 말합니다. 그렇게 주님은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에게 평화를 선포하셨습니다. 그리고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한 성령 안에서 함께 아버지께 나아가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보게 되면 십오 절에 보면 유대인의 율법에는 너무나 많은 명령과 규칙이 있는데 예수님은 이런 율법을 폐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. 유대인과 이방인을 갈라놓은 율법을 없애심으로써 이 둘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새 사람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. 이로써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가 되십니다. 그리고 십육 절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가로막힌 그 미움의 벽, 어, 안 좋은 그 벽을 허물어뜨리셨습니다. 이 둘을 하나가 되게 함으로써 이 둘 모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. 성전에 보면 이방인의 뜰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방인의 뜰과 그 나머지 그것을 가로막는 큰 벽이 하나 있다고 말합니다. 그리고 이, 이 벽을 넘을 시에는 이방인들이 처형을, 처형을 당할 것이다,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적혀 있다라고 말합니다. 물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벽이 그 벽을 나타내고 있는 것은 아니겠지만 유대인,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놓여있는 그 가로막힌 그 엄청난 장벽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장벽을 주님께서는 허물어뜨리셔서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 찾아오셨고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도 찾아오셔서 이 평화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말씀을 마무리합니다. 과거 이방인들은 그리스도 밖에 있었습니다. 세상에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. 또 이스라엘과 분리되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영적인 복들을 누리지도 못했습니다. 말 그대로 언약의 약속과는, 그 언약과는 상관이 없는 외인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예수께서 자기 육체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둘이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. 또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적대감을 제거하셔서 유대인들과 이방인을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.
둘이 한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. 우리 주님은 참된 화평 그 자체이십니다. 주님만이 우리가 볼 때 영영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싶은 그런 것들도 하나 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나라의 현실을 보고 있노라면 마음이 참 아픕니다. 하나됨이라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고 개개인만 있습니다. 흑이 아니면 백이라고 말합니다. 서로를 허용하려 하지 않습니다. 배려하려 하지 않습니다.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. 이대로 영영 분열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오늘 이 함께 본 본문은 화평의 왕이신 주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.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. 주님이 이 나라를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뿔뿔이 흩어져 버린 이 세계 또한 주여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그 권능을 보여주옵소서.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새벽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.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. 어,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되어 있는 많은 것들을 두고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주님, 우리 가정을 화평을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. 이 땅에 화평을 이루어 주옵소서. 전 세계의 화평을 이루어 주시옵소서. 평강의 왕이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. 주여 도와주시옵소서. 그리고 개인이 가지고 온 그 기도 제목과 이 나라와 이 땅 세계 민족을 위하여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. 주여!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놀라우신 주님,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. 이 새벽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. 화평의 왕이시고 평강의 왕이신 주님, 그 개개인의 화평과 평화뿐만 아니라 영원히 아버지 하나 될 수 없을 것 같은 그 많은 것들도 주여 아버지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됨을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. 그렇습니다. 주님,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. 주님만이 그 놀라운 일들을 내어놓을 수 있습니다. 주여 아버지, 분열되어 아버지 뿔뿔이 흩어져 버린 이 나라, 아버지 서로 하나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소통하지 아니하고 끊어져 버린 단절이 이루어진 그 가정, 주여 아버지 하나됨이 아닌 각각 개개인의 그 삶을 살아가는 이 세계 모든 민족들, 주여 우리가 보기엔 절대로 하나 될 수 없는 많은 것들도 주여 주님의 그 능력과 그 사랑 안에서 하나 될 수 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. 주님을 의지합니다. 아버지, 그리하여 아버지 말씀드렸던 그 놀라운 그 분열들이 일어났던 많은 그곳 가운데 하나됨이 일어나게 해주시고 주님과의 그 화해가 일어나게 하시고 놀라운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
분열되어 뿔뿔이 흩어가는 것 자체가 얼마나 슬프며 얼마나 가슴이 아픈 일입니까? 주여 아버지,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애통의 마음이 있사오니 아버지 그 마음 들고 주 앞에 나아갑니다. 이 새벽에 주여 주 앞에 부르시는 그 음성을 주님 들어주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채워주셔서 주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나아가는 믿음의 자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나와 주 앞에 엎드려 구하는 믿음의 자녀들 주여 충만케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보여주시사 그 마음 가운데 참된 평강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.